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데스크 부산입니다. 고물가 상황이 지속되는 가운데 떨어질 걸로 예상되던 금리가 다시 상승세를 보이면서 개인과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빚을 갚지 못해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는 데다 금융권 연체율도 치솟고 있습니다. 서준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원도심의 한 상가거리. 코로나가 끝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경기는 여전히 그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천정부지 오르는 재료값도 문제지만 장사가 어렵다 보니 빌린 돈에 대한 이자 갚기도 부담입니다.
변동금리가 돼버리면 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네.
예.
음.
근데 뭐 그건 어차피 감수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곳 상인들은 그나마 사정이 나은 편입니다. 빚을 갚지 못해 개인회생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부산 회생법원에 접수된 개인회생 신청 건수는 삼천오백십삼 건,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칠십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원금은커녕 이자조차 감당하지 못하는 개인과 사업자가 늘면서 은행권 대출 연체율도 이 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금리 인하 시기가 예상보다 훨씬 더 늦춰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불황 속에 이제 고물가 상황이 계속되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인과 사업자들의 수입 역시 크게 나아지고 있지 않는데요. 만약 이런 상황들이 개선되지 않고 계속 이어진다라면은 금리 압박까지 더해져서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대단히 위험한 상황에 직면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금융당국과 지자체는 취약층에 대한 자금 공급 대책을 강화하고 있지만 당장 끝이 보이지 않는 고금리 터널 속에 대출 생활자들의 고통은 갈수록 커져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준석입니다.